햇볕만 잘 쬐면 탈모 걱정 끝? 정말 그럴까요? 요즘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죠. 그런데 비타민 D가 탈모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지키는 역할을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모낭에도 영향을 준다고 해요. 비타민 D 수용체가 모낭에 존재하며, 부족할 경우 모발 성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비타민 D 결핍 환자에게 비타민 D를 보충한 결과 탈모 증상이 개선됐다는 연구도 있다고 하네요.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해 합성되지만, 실내 생활이 많아지면서 결핍되기 쉬워요. 우유, 계란, 연어 같은 음식으로 보충할 수도 있지만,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함을 느낀다면 영양제를 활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에요. 탈모 관리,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개인 맞춤형 영양제 헬스너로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헬스너를 검색해보세요.